깨끗한 집은 쓰레기가 잘 정리된 집입니다. 더러운 것은 쓰레기통에 집어넣고 보관할 것은 잘 보관하는 그런 집이 깨끗한 집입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죄 문제를 잘 처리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무엘하 13장의 말씀에서 우리가 무엇을 살펴야 하는가? 긴 스토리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에게는 부인이 여러 명이 있어서 배다른 자식들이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 암논이라는 자가 있는데, 암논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하였습니다. 그래서 짝사랑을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그의 얼굴이 점점 말라가고 핏기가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이 닥쳤을 때에 주변에 늘 간교한 꾀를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나답이라는 그의 친구가 있어서 그에게 악과 거짓을 넣어주지요. 그래서 그가 시키는 대로 암논은 행하게 됩니다. 아픈 척하고 그 아픈 소식이 다윗에게 전해지게 되고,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암논에게 가니 암논이 하는 말이, 다말이 나에게 와서 떡을 만들어 그의 손으로 먹여주면 낫겠나이다. 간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딸 다말에게 암논의 집에 가서 떡을 만들어 내 오라버니에게 먹여주라. 그 말을 들은 다말은 그대로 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암논이 악한 마음을 먹고 그를 힘으로 제압을 하여 그와 동침을 하게 됩니다.
암논이 다말을 사랑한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자기의 욕정을 채우기 위한 것이었음을 15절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쫓겨나게 됩니다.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다말의 오빠 압살롬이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2년 동안을 기다립니다. 2년이 지난 후에 압살롬의 집에 양털 깎는 날이 있어서 왕과 그의 형제들을 초청합니다. 다윗 왕은 가지 아니하고 다윗의 아들들이 그곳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형제들에게 술을 대접하고 즐거워할 수 있게끔 향음을 제공하지요. 술에 취한 암논이 다윗의 압살롬의 부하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 스토리를 듣고 우리가 이야기로만 이 말씀을 들어야 할 것인가, 아니면 이 속에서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는 것인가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단지 스토리로만 이야기하게 되면 성경의 말씀이 의미가 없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다윗이 그의 아들들의 죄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되면 율법에서는 어떻게 하라고 먼저 확인을 하여야 될 것 같습니다. 레위기 20장 17절을 가게 되면, 레위기 20장 17절을 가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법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법대로 암논의 죄를 해결했을까요? 해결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가 잉태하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문제가 무엇 때문에 일어났느냐 하면 다윗의 범죄로 인하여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를 보시느냐 하면 사무엘하 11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무엘하 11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12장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같이 읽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그러니까 다윗이 범죄함으로 인하여 그 죄악과 악행이 그 집안에 떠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내가 가장 귀히 여기고 나보다 잘 되기를 바라는 내 자녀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들의 입에 악을 넣어 주어야 되는가? 아니면 거짓말을 넣어 주어야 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지켜서 그들에게 본이 되고 복을 전해줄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은밀히 범죄하였지만 나는 백주 대낮에 너의 모든 죄를 다 드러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게 되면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만 치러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허물의 죄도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중보자가 되시고 대언자가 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 사역을 감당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주님 앞에 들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기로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약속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나는 그거를 하기 싫어, 나는 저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기 싫어 라고 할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약속을. 죄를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죄를 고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심으로 인하여 아버지와의 약속을 지키시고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죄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놀랍지 않아요? 이렇게 누구와 누구의 약속이 있었다고요? 아버지와 아들 간의 약속이 있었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죄인들의 대속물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게 되면 반드시 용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요한일서 1장을 가게 되면 8절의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아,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같이 읽어 내려갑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자, 만일 내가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내가 죄인이고 죄를 짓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의 죄를 대속해 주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죄 있는 자는 반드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용서를 구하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죄 문제를 주님 앞에 구하기만 하면 그 죄짐을 누가 맡아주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맡아주심으로 인하여 내 죄짐을 덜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10절 시작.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이 있으므로 죄가 죄됨으로 드러나잖아요. 그렇죠? 하이웨이에 차선이 없게 되면 차선 위반이 없듯이 율법이 있으므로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암논이 다말을 범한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에 의하면 죄다, 죄가 아니다? 죄다. 그러므로 범죄한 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 용서를 구하여야 된다. 그런데 그 용서를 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누구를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나아가 기도하기만 하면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2장 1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올 때에 무엇을 들고 오지요? 우리의 죄를 들고 와서 주님 앞에 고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심으로 인하여 정결한 자 되어 거룩한 자 되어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구할 것을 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